아직도 머리를 이렇게 말리세요? 머리를 말릴 때 거꾸로 해서 머리를 말리면 볼륨이 잘 살아서 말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말리면 뿌리 방향이 꺾이고 부시시해져서 트리트먼트 에센스 발라도 차분해지지 않아요. 머리만 말리면 부시시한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머리가 젖어있는 상태에서는 모발의 겉면에 큐티클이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큐티클이 우산 모양처럼 방향이 되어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산을 들고 있을 때 거꾸로 바람이 불면 하늘로 날아가죠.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바람이 불면 날아가지 않아요. 맞죠? 그렇듯 큐티클이 젖어있는 상태에서 우산처럼 펼쳐져 있는데 머리를 거꾸로 말리면 큐티클 방향이 위로 솟아버리면서 우리 머릿결이 부시시하고 거칠게 보이는 거예요. 반대로 우산 모양처럼 되어 있는 큐티클을 위에서 아래로 방향을 잡아주면서 말려주시면 우산이 접히는 것처럼 차분하게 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하기 쉽죠? 그래서 머리 말릴 때 큐티클 방향 때문이라도 위에서 아래로 말려야 해요. 아시겠죠? 먼저 샴푸하고 나서 수건으로 머리 말려줄 때 행주 짜듯이 하거나 비벼서 마찰을 주면서 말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모발이 젖어있는 상태에서 모발이 유연해져 있기 때문에 머리가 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건으로 물기를 말려줄 때는 두피 부분은 수건으로 어쩔 수 없이 털어서 말려주지만 모발 끝쪽은 툭툭 털어서 말려주는 게 좋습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이렇게 해야 머릿결이 상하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머리 말리기 전에 빗질을 해주세요. 빗질을 해주면 엉켜있는 모발을 풀어주고 부시시한 머리가 손상될 수 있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 말리기 전에 빗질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고객님들 머리 말리기 전에 꼭 빗질을 하고 말립니다. 엉켜있거나 부시시한 상태에서 머리를 말려도 머리가 부시시한 게 눈으로 확인되고 스타일링할 때 윤기가 더 안 나서 꼭 머리 말리기 전에 빗질을 해주세요. 그 다음 중요한 게 헤어 에센스인데요. 사람마다 모발이 각각 달라요. 얇은 모발, 두꺼운 모발, 손상된 모발 다 다른데요. 모발이 얇고 힘이 없거나 숱이 적은 분들은 오일 타입의 헤어 에센스를 발라서 머리를 말려주는 게 좋아요. 반대로 모발이 두껍고 부시시한데 손상도가 심해서 머리 말려도 부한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크림 타입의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는 것도 좋아요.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니 모발이 두껍고 빗질도 안 되는 분들이나 곱슬머리가 심한 분들에게 사용해보니까 좀 더 차분하고 부드럽게 해줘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개인적인 제 생각이고 느낌 부분이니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헤어 에센스를 발라서 말려주는 것도 머릿결이 좋아 보이게 말릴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다 하셨다면 머리를 말리면 되는데요. 머리 말릴 때는 위에서 아래로 머리를 말려줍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발의 겉면에 큐티클의 모양이 우산을 펼쳤을 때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거꾸로 머리를 말리면 큐티클이 뒤집어지기 때문에 머리를 말려도 머리가 부시시하고 거칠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숙여서 머리를 말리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머리를 말릴 때는 위에서 아래로 말려야 큐티클이 차분하게 아래로 닫히기 때문에 부시시한 분들이 머리 말려도 차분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꼭 머리 말릴 때 위에서 아래로 말리면 부드럽고 차분한 머릿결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가르마를 타고 머리를 말려야 하는지 다 말리고 가르마를 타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많이 물어보세요. 젖은 상태에서 머리 말리기 전에 가르마를 타주고 나서 위에서 아래로 말리면 저녁에 머리 감기 전까지 가르마 방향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위에서 아래로 머리를 말리면서 헤어라인의 볼륨을 살릴 수 있는데요. 위에서 아래로 말리면서 뒤에서 앞으로 머리를 말려주면 헤어라인의 부분의 볼륨감을 함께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드라이 고데기 하는 분들이라면 머리 말릴 때 뒤에서 앞으로 말리면 헤어라인 부분에 볼륨감이 살기 때문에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내가 볼륨이 많이 처지거나 눌리는 분들이라면 머리 말릴 때 뒤에서 앞으로 말려주면 도움이 될 거예요. 한번 머리 말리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머리 말릴 때 뜨거운 바람, 찬바람을 섞어서 말리면 부시시한 머리를 더 차분하게 할 수 있고, 모발의 윤기를 더 많이 보고 싶다면 마무리할 때 찬바람으로 말려주면 모발의 윤기를 더 볼 수 있습니다. 이 꿀팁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도 미용을 한 지 20년이 넘었는데 일반 드라이기보다 다이슨 드라이기가 머리 말릴 때 빠르게 말릴 수 있고 머리 상하는 게 적은 것 같습니다. 물론 소리도 크지 않아서 일할 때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참고만 해주세요. 이렇게 머리가 다 말렸는데도 내 모발이 건조하고 부시시한 분들이라면 마무리할 때 헤어 에센스를 한 번 더 발라주시면 윤기 있고 부드러운 걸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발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마무리해도 모발이 거칠거나 부드럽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마무리할 때 한 번 더 발라주세요. 오늘은 부시시하고 손상된 분들이 머리 말릴 때 거꾸로 말려서 더 부시시하고 손질도 안 된 분들이 많았는데요. 머리 말릴 때 샴푸하고 나서 수건으로 툭툭 털어서 말리고 빗질을 하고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고, 드라이로 머리 말릴 때는 위에서 아래로 뜨거운 바람, 찬바람을 섞어서 말려주면 좋고, 좀 더 윤기나는 머릿결을 느끼고 싶다면 찬바람으로 말려주세요. 모발이 건조하고 부시시한 분들은 마무리할 때 한 번 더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머리만 잘 말려도 머릿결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